남편이.
그럼 저기서만 찍어야 돼? 저 흐른 데서 바깥 그래? 아, 아들 추워?
살짝 현상이 형 지금 추 엄청 추워.
아, 내복 입을 거야.
그 내복을 입을 걸 그랬어.
머리도 아주
지금 라이브 중이야.
아예, 아예 세팅 다 했네. 호피폴라 형들의 꽃 어때?
아, 네. 냄새가 이거 뭐 종, 종이.
사실 우리가 꽃이어갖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겠습니다.
오, 축하해. 축하해.
어,
어.
형들이 너 졸업식 보려고 지금 우리 세 명이서 합쳐서 두 시간을 못 잤어.
이따가 그 좀 그니까 아니 이따 가서 약간
와, 고등학교 몇 년 만에 와보는지.
아 근데 뭔가 사람들 이렇게 오니까 되게 좀 들뜨고 뭔가 그렇다. 되게 좋고.
오, 추워. 반팔 입고 왔어. 반팔 입고.
되게 좋아, 되게 좋아. 와. 졸업식 부쩍 해야 되는데. 아빠, 아빠
다들 축하해주세요, 우리 영소. 아, 아, 어, 너무
연습생 됐어.
와, 진짜요?
아, 부모님께, 부모님께 감사하다고 한번.
부모님, 어, 제가 또 이렇게 졸업을 합니다, 진짜로.
부모님 뒤에 계신데.
부모님께,
아니, 아버지
부모님께 영상 편지 한번 하세요.
됐다, 됐다. 가자.
아니, 아니. 어. 가자, 밥 먹으러. 재영 전화 한번 해볼까?
어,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버님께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를 누가.
야, 이거 죽었어.
이거, 어, 이거는 그냥, 그냥 들고 있어주시면 됩니다.
아, 아.
자, 찍는다. 마스크 벗고.
마스크 빼.
현상아, 마스크
살짝 빼, 살짝 빼.
뭐야?
살짝 빼.
하나, 자, 하나. 호피폴라예요, 하나, 둘. 하나, 둘.
됐나요? 찍었나요? 됐죠, 아빠?
됐어. 야, 아빠도 한번 찍으면 안 되냐?
아빠.
저 찍어드릴게요.
아, 아, 아버지 한 번만.
아버님 그럼 가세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아니.
아, 다
아니, 너희들도 같이 찍어야지 의미가 있지.
아, 그래야 돼?
잘 안 보이는데? 어, 잠깐만. 이거 바뀌어야 되는데, 필터. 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또 올게, 아빠.
어, 빛이 들어가네.
우리도 하나 찍어줘.
예.
우리도 어, 너네도 와줘.
고맙습니다. 어.
빨리 와, 빨리. 이거 내 거.
형 핸드폰은 거기 있어요?
가운데로 오시면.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어, 추워, 추워.
너무 머리, 너무 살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아.
아, 어, 그. 아니, 여러분, 일단 여기, 빨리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우리 영서군이 그거예요. 와, 영서군은 오늘도, 아, 난 모르겠다.
뭐야, 졸업해.
영서는 막 친구들도 많어. 우리 때는 우린 친구도 없어갖고 졸업식 때. 전 졸업식을 못 봤어요. 전 자다가. <laughs> 형은요?
야, 김영서!
형은 졸업식 기억나세요?
난 졸업식 기억도 안 나.
안녕하세요. 안녕. 세린, 아, 안녕하세요. 세린.
찍어주세요.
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이 가운데로 잘 지냈니, 세린아?
네!
형 가운데 이쪽으로.
아니야, 괜찮아.
아, 같이 찍어야 돼요.
같이 찍으세요. 얼굴이 안 보인다. 아, 고마워.
감사합니다. 다음에 영수랑
어, 네, 선생님. 네. 네, 아, 저 지금 사진 찍고 있는데 조금만 이따 가면 안 될까요, 교무실? 네? 아, 한 십, 십오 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니까는, 그렇게 하니까는 실물보다 훨씬 이쁘게 나오던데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아, 잘생겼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laughs>
저 오늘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쁘이장하게 해주세요.
네.
더 찍어줘야지.
아, 그럼요.
내가 우리 남편이 너희들 너무 좋아하거든?
우리 형들이랑 한번 찍어야 되는데, 셀카로.
아.
근데 내가 자랑을 해야 될 것 같아. 남편이 아, 안 와서 너무 후회할 것 같아.
그, 셀카는 좀 하나, 사진 하나, 사진 하나.
항상 형, 본인 졸업식 하다 못 갔는데, 내 졸업식 오고.
아.
모두도 안 와도 되지 않을까?
어, 어떻게 뭐 찍어주실 분 있나요?
그러면 찍어줄, 찍어줄 사람을 찾...
아, 졸업식이라는 거를 저는.
졸업식, <laughs>
아.
몰라, 나 내 아들은.
자, 이쪽으로 오시죠.
찍어드릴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네. 안 돼?
아, 형, 진짜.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을 돌리고 돌리고 계속 돌리고 보거든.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남편이 너무 잘해가지고 너희들이.
형들 운동장에서 한번.
고마워.
<laughs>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
준호 형! 아니, 이제, 그,
이제 그냥 후탕후탕 이제.
아니, 영소를 좀 찍어줄까 봐요, 계속.
너 추운가 보다.
예?
눈이 빨갛어.
저 잠 자가지고 지금 눈 다 터졌어요.
아, 눈이 빨.
어, 여러분들은 졸업식에 관한 추억이 한 가지 있으신가요?
어, 여, 현상이는 졸업식 못 갔다고.
네, 현상이 졸업식을 못 갔고.
다 끝나고 가서 애들하고 사진도 거의 못 찍었어요.
우리 근데 이렇게 사람 많은 데 있으니까 너무 어색하네요.
네.
이쪽으로, 우리 자리로 가시죠.
영수가 운동장으로 오라는데.
아, 너무 좋아. 아, 그 노스페이스 입고 이렇게 고등학교 들어오니까는 <laughs> 그, 아, 공칠 년도, 공팔 년도가 생각나네.
딱 형 시대 아니에요?
야, 너네들 공부 열심히 해! 자, 그러면은 뭐 방송 이 정도만 하면 많이 한 것 같은데? 어.
여기 너무.
아,
축하해요.
아, 졸업식이 솔직히 기억이 나지가 않아요, 이제. 어, 졸업식이 뭐 거의 언 몇 년 전이었죠?
<laughs> 너가 칠 년 전이었지?
졸업식이. 그쵸, 그쵸.
근데 그래도 우리 같이 셀카는 한번 찍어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얼마 안 됐어요. 삼 년밖에 안 됐어요, 저는. 전 삼 년밖에 안 됐어요.
아, 그러네.
아니, 방송을.
한 사 년째부터 이제 잊혀지더라고요. 생각이 좀 가물가물해져.
와, 현상이는 삼 년이구나.
음. 형 때는 그래도 막 이제 밀가루 계란 이런 거 있죠.
어, 손실어, 손실어.
어.
호피폴라 인사 한 번만.
아, 그럼요, 그럼요.
저 전염되기 바이러스 마지막.
졸업 축하해요.
왜 그래? 어, 안녕하세요.
아, 영소가 되게 바빠요. 그러니까.
영수 진짜.
의외로 친구가 많은 친구였구만.
영수 인기네, 인기.
형들이랑 다르게 친구가 많다.
그래. <laughs>
나랑, 나랑 똑같은 사람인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실용음악과 다 보인다고?
실용음악과 강호요? 단, 단체로 두 명이 한, 훈화 말씀 한번 해주세요.
실용음악과 다 보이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영수야, 졸업 축하해. 그래. 고맙다. 야, 수고 많았어.
아, 영소 친구 없는 줄 알았는데.
와, 영수 인기 많다.
그러니까 영소, 영소 연예인 같아요, 이러니까.
그러니까, 낯설어.
졸업 축하한다, 해. 오랜만에, 오랜만에 굉장히.
와.
둘러싸여 있어.
우리랑은, 우리랑은 다른 인생을 사는 친구 같아.
그러네.
트립인 줄 알았는데.
뭐야, 빨리. 형들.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야, 나오고 있는 거야? 어, 다 나와.
그렇죠.
이제 슬슬 속이 울렁거려요. 이제, 이제 우리 좀 너무 사람들 많이 만났다.
다들 졸업식 축하해요.
속이, 속이 울렁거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너무, 너무 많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 지금 와 있어서.
그러니까 오늘 좀 우리 과부하 걸리겠다.
네. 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만난 게 거의 뭐, 음, 몇 달 만에 저 공연 끝나고 사람들 이렇게 처음 만나거든요.
저는 거의 뭐, <laughs> 영수가 이제 밥을 사기로 했는데.
영소가 캐슬 on the Hill 복장 그거 입고 와달라고 해갖고 지금 간만에 지금 이 몇 월이죠 오늘이?
한번 보여, 보여줘.
이월, 이월 지금 한참인데 Castle on the Hill 지금 너무, 너무 지겨워요.
와.
아, 정성이다.
무릎 빵꾸.
어, 너무 차가워.
영서가 이제 터, 터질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오, 형! 어디요? 와! 아, 형 진짜 그래도 저 졸업식인데 셀카 한번 찍으시죠?
그래요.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희는 맛있는 거 먹으러 갈게요. 안녕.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 조심히 돌아, 아니 뭐야. 조심히 돌아가시는 거 아니구나. <laughs> 안녕.
안녕.
남자, 남자인 친구.